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이번 역은 남영, 남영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Namyeong, Namyeong. The station number is 134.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용산, 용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경의중앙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과 빠르고 편안한 HTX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용산역에서 출발하는 경춘선 열차는 흥레일 홈페이지 또는 가까운 역에서 시간을 확인하신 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Yongsan. Yongsan. The station number is 135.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Gyeongui Line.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HTX or other rail services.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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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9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Noryangjin. Noryangjin. The station number is 136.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9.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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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대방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쪽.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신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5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있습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ingil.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Singil. The station number is 138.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5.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영등포, 영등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HTX 광명으로 가실 고객과 빠르고 편안한 HTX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Yeongdeungpo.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Yeongdeungpo. The station number is 139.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You can transfer to the train bound for Gwangmyeong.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HTX or other rail services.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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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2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This stop is Sindorim. Sindorim. The station number is 140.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2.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번 역은 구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천안, 신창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사이가 넓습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uro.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Guro. The station number is 141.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You can transfer to the train bound for Cheonan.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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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